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the show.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자, 오늘도 알차고 힘차고 건강하고 보람찬 그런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여러분 계속해서 연습하고 있는 거 입에 다 잘 붙으셨나요? Am I? Are you? Are we? Are they? 이런 거. 자, 오늘은 그거 연습하는 1차 마지막 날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까지 연습하시고 오늘은요, 좀 더 도전을 해보시라고 살짝 더 여러분 난이도 있는 단어 살짝 갖고 왔어요. 대신 얘는 빈도 역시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표현하고 싶은 그 표현 바로 연결시켜 드릴 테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단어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ready? Okay, let's hit the road. Number one. 자, 첫 번째는요, 바로 jealous. 자, 요거는 한 초급은 아니에요. 중급 대신에 초중급 정도 돼요. 왜냐하면 얘가 시기하는, 질투하는 이란 단어는 이 단어가 쓰이거든요. 그래서 jealous예요, 여러분. 이거 jealous 아니고요. jealous도 아니고요. 죄 해보세요. 죄, gel, gel. 우리가 뭐가 젤이 있다. 젤, 젤, 젤. 이거 이렇게 흔들리는 거. gel, 그 다음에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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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가셔야 돼요. 해보세요. jealous. 그러니까 gel 한 다음에 gel 했으니까 리을 받침 있잖아요. 근데 그걸 한 번 더 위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jealous가 아니고 gel하고 리을 받침이고 다시 러, 리을 또 시작되는 거예요. jealous. 젤 어디다 넣었어? 젤을 유치장에 넣었대? 방에 넣었대? jealous. 젤 넣었어? jealous. 그렇게 하셔도 돼요. 자, 죄송합니다. 어쨌든 해보세요. jealous. 치아 가는 건 알고 계시죠? S 발음은 치아를 가시면서 소리가 새어나가야 돼요. 이렇게 jealous 이렇게 터지는 소리가 아니고 새어나가는 소리예요. jealous. 시기하는, 질투하는. 그래서 머릿속에 이 단어를 발음하시면서 발음하는 방법이 조금 익숙해지시잖아요. 그러면 머릿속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누군가를 질투하거나 누군가 나를 질투한다고 생각하시고요. 보세요. jealous. 질투해서 젤을 넣은 거군요. 거기다가. <laughs> 보세요. jealous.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질투하는 거냐고? 보세요. 내가 지금 질투하는 거냐고? Am I jealous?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am I가 입에 붙으셨잖아요. 그죠? Am I? Am I 쓰셨어요? 할 때 그 <laughs> am I? Am I jealous? Am I jealous? 자, 항상 말씀드려서 세 가지입니다. 정확한 발음과 intonation 따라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감정을 살리셔야 돼요. 진짜 jealous 하는 느낌. 그 다음엔 동시에 그런 상황, 장면을 떠올리시면 삼위일체 끝 되셨죠? 삼위일체는 Trinity 알고 계시죠, 여러분? 그 매트릭스라는 영화, 매트릭스라는 영화, 매트릭스라고 하는 The Matrix라는 영화의 여자 주인공 이름이 삼위일체라는 뜻의 Trinity잖아요. 일부러 그렇게 지은 거예요. 자, 어쨌든요. 영화 얘기 나중에 한번 또 해드릴 테고요. 따라해보세요. Am I jealous?
Am I jealous? Am I jealous? 아니, 내가 질투하는 거냐고? 그럼 나 질투한다. <laughs> Yes, I am. 이렇게 예를 들면 할 수 있겠죠. 그죠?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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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너 지금 질투하는 거야? Are you jealous? Are you? 연습 되셨죠? 다 이제 오늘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Are you? 아, 물론 나중에 또 나오겠지만 요거 연습하는 거는 오늘이 딱 요겁니다. Are you jealous? Are you jealous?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다들 지금 우리 질투하는 거야, 지금? Are we? 보세요. 붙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are we jealous? Are we jealous or what? Are we jealous? 됐죠? 이렇게 말씀하시겠어요. 아니, 걔들 지금 질투하는 거래? 시기하는 거래? 시샘하는 거래? 보세요. 질투, 시기, 시샘 다 이런 단어들을 그냥 jealous 하나로 해결하시면 된다고요. 보세요. Are they jealous? Are they jealous? 떠올리셔야 돼요. 그들을 떠올리면서 걔들 지금 우리 시기하는 거야? 질투하는 거야? 시샘하는 거야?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Are they jealous? 됐습니다. 자, 그래서 시기하다, 시샘하다, 질투하다 다 됐죠? 자, 그 다음에는요. 예. 아니, 그 여자가 지금 질투하는 거야? 보세요. Is she jealous? Is she jealous? 그 남자가 질투하는 거야? Is he? 보세요. Is he인데 빨리 하니까 is he? Is he? Is he jealous? Is he jealous? 그 남자 질투하는 거야? Is he jealous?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it는 되지 않아요. 왜냐면 물건이 어떤 그 질투하는 감정을 가질 수 없죠. 그러니까 is it jealous? No, no, no. 예, it's not possible. 그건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것까지 하시면 딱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왔던 단어는 뭐예요? Jealous. 그래서 여러분 그 여기다 y만 붙이면은 질투라는 단어가 돼요. Jealousy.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그 퀸 노래 불러드린 적이 있는데 Jealousy, look at me now 하면서 질투야 나를 좀 봐봐 하면서 자기 스스로 가지고 있는 질투에 대해서 뭔가 대화를 하는 그런 노래 같은 바로 Jealousy라고 하는 퀸의 노래예요. 그래서 jealous에다가 y만 붙여서 jealous까지 하면은 jealous, 그건 질투하는, jealousy 하고 y를 붙이면 뭐예요? 그거는 뭐죠? Jealousy 하면은 질투라는 단어다. 거기까지 정도만 아시고 일부러 써드리지도 않습니다. 왜? 그냥 y만 붙이면 되니까. 자, 됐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전 연습인데 이걸 하시면 영어가 탄탄, 기초가 탄탄해지면서 마음이 편해지실 거예요. 바로 이어집니다. Don't go anywhere. Coming up, the second half.
자, 여러분 바로 두 번째 단어는 뭐냐면요. 오늘은 난이도가 좀 있다고 그랬어요. 질투하느니 jealous예요. 그 다음엔 관심 있는. 관심 있는 이란 단어 꽤 많이 쓰이죠. 그러니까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렇게 너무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관심 있어? 나 관심 있냐고? 이렇게 얘기할 때 바로 이 단어를 쓰시면 돼요. Interest인데 거기다가 ed를 붙이면 관심이 생긴, 관심 있는의 뜻이에요. 보세요. 시작. Interested. 근데 발음이요. In. 그 다음에 터, 레, 레, 레 발음만 주의하세요. Interested예요. 근데 이게 드 발음을 너무 크게 하시면 되게 촌티나요. 예, 그러니까 interested, interested. 됐죠? Interested, interested. 근데 t이 빨리 하니까 interested처럼 많이 들려요. Interested. 그리고요, 종종 원어민 중에서 이 발음을 interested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N 다음에 나오는 T 발음이 앞에 있는 N을 따라가서 interested, 마치 T가 없는 것처럼 발음이 돼요. 얘가 해보세요. Interested. I'm interested. 나 관심 있어. Am I interested? 나 관심 있냐고? 해보세요. 자, 시작. Interested. 그러니까 이렇게 들릴 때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부러 interested 하실 필요는 없지만, 예, 그래서 두 가지 발음이 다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Interested 아니면 interested. 되셨죠? 자, 그러면 금방 했던 것처럼 나 관심 있냐고 이거에? Am I interested? 하고 올리셔야지 끝을. 그래야 묻는 거니까. 지금까지 다 묻는 거예요. Am I interested? Am I interested? Am I interested? 빨리 하면 am I inter, 터가 intro가 돼요. Am I interested? Interested? 아시겠죠? Am I interested? Am I interested? 좋습니다. 내가 관심 있냐고? 너 관심 있어? Are you? 해보셔야죠. Are you? 그럼 딱 나와야죠. 자, 보세요. Are you interested? Are you interested? Interested 처럼 들려요. Are you interested? Are you interested? Are you interested? Are you interested? 그 다음에 뒤에 뭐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는 거기에 푹 빠져야 되죠. 그래서 써드리진 않을 거예요. 근데 그냥 듣고 흘리세요. in이 쓰입니다. In. In이 안으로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에란 뜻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 관심이 있으려면 푹 빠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Are you interested in this plan? Are you interested in this project? 아니면 너 혹시 제니한테 관심 있어? Are you interested in Jenny? 아, 이렇게 in만 쓰고 뒤에 대상만 쓰면 되는 거구나. 그게 출발점이 Are you interested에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얘가 이런 단어, 이런 표현들은 중급 회화에도 많이 나오고 심지어 대학원 시험에도 이런 것들이 나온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in이 쓰이냐, to가 쓰이냐, 뭐 at이 쓰이냐 이런 것들. In이에요, in. 그래서 Are you interested? 야, 다들 관심 있는 거지?
Are we interested? Are we interested? 되셨습니다. 그래서 are we interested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걔네들 관심 있대 없대 여기에. Are they interested? Are they interested? 아니면 are they interested? 편하신 걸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Are they interested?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여자가 이번 프로젝트 아니면 그 여자가 같이 일하는 거에 관심이 있대? 같이 일하는 거는 또 뭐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붙이려면 관심이 있대부터 먼저 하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따라해 보세요. Is she? 보세요. 이제 나오잖아요. Is she? 빨리 하니까 is she? Is she? Is she? Is she interested? Is she interested? 하셔도 되고요. Is she interested? 하셔도 돼요. 아니면 is she interested? Is she interested? 이 여자가 함께 일하다가 뭐예요? Work together죠. Work together. 그러니까 in이 붙으니까 is she interested까지 입에 붙었잖아요. 그러면 in working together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중급에 해당되는 거니까 걔는 지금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is she interested이 나오면 중까지 가는 아주 탄탄, 그렇죠. 밑에 징검다리가 되더라. 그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is she interested? Is she interested? 됐습니다. In working with me? 나랑 함께 일하는 거 관심 있대? 이런 거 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아니면 나한테 관심 있대? Is she interested in me? 그때 in 다음에 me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Is she interested in me? 그렇죠. 뭐 제니퍼가 나한테 관심 있대. Is Jennifer interested in me? 아니면 니콜 키드만이 나한테 관심 있대. Is Nicole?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할게요. 뭐 예를 들면은 Sarah. Is Sarah interested in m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남자가 관심 있대. Is he interested? Is he interested? 되셨잖아요. 그게 답니다. 어려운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입에 붙이냐 안 붙이냐가 중요한 거겠죠. 그다음에 참고로 관심을 사물이 표명할 수는 없죠. 사물이 나 관심 있어 이거 안 되잖아요. 이거 책상이 어디에 관심 있대? 이거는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니니까. 그래서 is it 하고 interested는 쓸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그건 아주 나중에 이제 뭐 그것은 흥미를 북돋은데 이런 식으로 ing가 붙는 경우는 또 나중에 해드릴 거예요. Hey, isn't it interesting? 그거 흥미롭지 않아? 예, is it interesting? 그거 흥미롭지? 할 때 흥미를 발생시키는 이라고 할 때는 ing를 붙이면 되거든요. 이건 나중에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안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예, interested로서는 it가 쓰일 수 없더라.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입에만 붙이면 돼요. 왜? 나머지 건 다 연습했는데 is it 하고 하는 거는 연습 안 했잖아요. 여기서는요. 됐습니다. 자, 마지막 단어 갈게요.
오늘은 다 난이도가 중급, 초급에서 중급인데 중급에 가까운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가 기억나시죠, 여러분? 예, jealous 했고요. 두 번째가 interested 됐고요. 세 번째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Confident. con이란 단어는 함께란 뜻이에요. 영어 단어에서 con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보면 co 혹은 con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보면 무조건 다 함께란 뜻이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fid, fid는 믿다라는 단어야. 이 단어가 들어가면 다 믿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fid란 단어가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그런 단어가 많은데 그래서 이게 모든 믿음을 나한테 준다. 믿는 것을 다 내 안을 나를 스스로 믿는다. 그래서 confident가 자신감 있는이에요. 이해되시죠? 이제 해보세요. Con 해보세요. Con, 이거 con이 아니고 con이에요. Con. 해보세요. Con 그다음에 위치 아랫입술 fi. 근데 길게 fi가 아니에요. Confident 해보세요. 그냥 따라하시면 돼요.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를 따라하시면 돼요. 해보세요. Confident. Con 액센트 있습니다. Confident. 자신감 있는. Confident. 됐죠? 이거 confident 이거 아니에요, 절대. Confident. 되셨죠? 자, 내가 자신 있냐고? Am I confident? Am I confident? 되셨잖아요. 당연하죠. Of course I am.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고요. 자, 그 다음에 너 자신 있는 거지? Are you confident? Are you confident? 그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들 우리 자신감 있는 거지? Are we confident? Are we confident? 뒤에 that이 연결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것에 대해서 자신감 있지? 아니면 are you confident? 뭐 뒤에 are you confident about? 뭐에 대해서 자신감 있는 거지? 이것도 많이 쓰여요. 그런데 이런 건 지금 필요한 건 아니니까. 해보세요. Are we confident? Are we confident? Are we confident? 됐죠? 걔네들 자신감 있대? Are they confident? Are they confident? 그들을 떠올리고 항상 세 가지예요. 정확한 발음과 인토네이션, 감정이입, 상황 연상. 딱 세 가지죠. Are they confident? 그 여자 자신감 있대? Is she confident? Is she confident? Is she confident? 그 남자 자신감 있대? Is he confident? Is he confident? Is he confident? 되셨죠, 여러분? 좋습니다. It는 명사, 다시 말하면 그 사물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is it confident도 쓰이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차곡차곡 it가 쓰는 건 지금까지 뭐 is it Is it free? 그 공짜인가요? Is it ready? 그거 준비됐나요? 이 정도밖에 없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제 상대편한테 물어보거나 삼자한테 물어보거나 우리 지금 뭐 어떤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어떻다고 너 어때? 그 여자 그 남자 다 됐어요. 이제 연습 끝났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다른 걸 연습할 거예요. I am, 그 다음에 you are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뭐가 많이 쓰이고 뭐가 덜 쓰이는지는 제가 다 구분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세 가지 나왔어요. 첫 번째 건 뭐예요? 네, jealous. 그래서 시기하는, 시샘하는, 질투하는. 자, 두 번째 단어 뭐였어요? 여러분, 뭐였죠? 네. Interested. I'm interested. 나 관심 있어. 세 번째 건 뭐였습니까? 그렇죠. 바로 jealous, interested. 맨 마지막 건 confident. Confident. 이거였죠? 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에 연습 많이 하시고요. 네, 저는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도 함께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Take care. Thanks a lot. Bye.